아, 지금 여기 이 글자가 좀 제가 좀 신경이 거슬리는데, 어, 여기 남미는 워낙 소매치기가 많아서 이렇게 작업용, 작업용 이 조끼를 어, 동대문 시장에서 <laughs> 오천 원 주고 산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아, 오늘이 이월 십삼일이죠. 아, 그러니까 한 달 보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복귀하자마자 지금 바로 이제 남미 종단 투어를 오십오 일간 진행을 할 겁니다. 쿠바를 들렀다가 오는 여정이기 때문에 오십오 일간 여행을 하게 될 겁니다. 상당히 길죠. 거의 두 달 가까이 됩니다. 그죠? 사실 그냥 쿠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공산국가, 못 사는 나라 정도로 생각하지만, 어, 제가 젊었을 때 부에노비스타 소셜 클럽이라는 영화를 보고 그 열정적인 기타 사운드에 완전히 뻑가버렸었습니다. 아, 드디어 엘에이 공항에 렉스 엘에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화려한 곳은 아니고 그냥 엘에이에서 하룻밤 묵을 용도기 때문에 저렴한 호텔로 예약을 해뒀습니다. 원래 이 영상이 자체가 이 주제가 남미 종단기이기 때문에 여기 로스앤젤레스에 좀 가볼 만한 곳을 제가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글링을 해보니까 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명한 햄버거 집이 있다 그래서 인앤아웃 버거라는 곳을 저희가 숙소에서 구글 지도로 보니까 한 팔 분 정도 걸어가면 있길래 어, 같이 지금 숙소 묵는 분들하고 거기 가서 <laughs> 저녁 먹으러 햄버거만 그냥 먹고 내일 바로, 어, 공항에서 리마로 또 갈 겁니다. 아, 저기 색깔이 이쁩니다. 인앤아웃 버거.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앤아웃이면 여기 미국에서는 서부에서만 맛볼 수 있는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햄버거가 인앤아웃이라 그러는데, 여기 체인점에서 요 세트 메뉴 일 번 세트 메뉴가 십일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이 좀 안 되네요. 아, 저기 터미널, 어, 톰 브래들리 International Departure.
International.
Yes, yes. Thank you. This is Terminal B, right?
Yes.
리마에서의 첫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나와서 조식을 먹고 지금 호텔 앞에 거리 풍경입니다. 아, 여기는 뭐 건물 벽에도 이렇게 벽화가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 아이비스 리마 라르코 호텔에서 어, 플라자 데, 플라자 데 아르마스라는 광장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구시가지입니다. 예, 플라자 데 아르마스 어, 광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어, 이곳이 어, 스페인 대성당입니다. 아, 천주교 신자 되시는 분들은 여기 당연히 들어가겠죠. 일 인당 입장료가 삼십 솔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 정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약 오백 년 전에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는 프랑스와 영국이 처먹었고, 여기 남아메리카는 포르투갈하고 스페인이, 여기 스페인 무적함대가 이쪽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 여기에 있는 건축 양식은 다 스페인이고 여기 언어 자체가 다 스페인어입니다. 그죠? 어. 제가 여기 언어가 안 통해서 돌아버리겠어요. 지금 보이는 저 뒤에 건물에 저 나무로 된 이 발코니 저게, 어, 스페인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스페인 대성당. 와, 건물이 전형적인 스페인 양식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네. 마치 유럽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어, 지금 여기가 이제 경비가 삼엄한 이유가, 경비가 삼엄하죠. 대통령궁입니다. 여기가, 아, 스페인의 식민지였다 보니까 바둑판처럼 아주 잘 계획된 도시라서 저쪽 앞에 보이는 건물에서 왼쪽으로 가면 약 오백 미터 가면 차이나타운이 있고요. 어, 거기서 저희가 이제 점심 식사를 함께 할 거고, 그쪽 신시가지 쪽은 십 퍼센트의 백인들이 잘 사는 곳이고, 이 동천강을 기점으로 반대쪽에 있는 저기, 어, 구시가지는 여기 리마 원 주민들이 살고 있는 좀 가난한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저기 십자가 보이네요, 그죠? 지금 산마르틴 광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뭐 제가 뭐 여기서 세계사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한테 강의할 필요는 없고, 어, 산마르틴이라는 장군과 그 다음에 시몬 볼리바르라는 이 두 사람이, 어, 라틴 아메리카를 독립으로 이끈 아주 추앙받는 두 명의, 어, 영웅들이죠. 어, 그분들이 이, 그분들을 상징적으로, 어, 모시고 있는 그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플라자 산 마르틴, 이 산 에스에이엔이 영어로는 세인트, 성인, 성자라는 뜻이죠. 네, 산 마르틴 장군의 동상입니다. 여기가 산 마르틴 광장이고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시가지 쪽에서, 어, 백인들, 소수의 백인들이 모여 사는 곳이긴 하지만 물론, 어, 리마 현지인들도 보이긴 합니다. 여기 걸어온 길이 마치 부산의 남포동이나 서울의 명동 쇼핑몰 비슷한 그런 구간을 계속 걸어왔었어요. 는 주식으로 먹는 고기가 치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삼계탕 이런 건 안 해 먹고요. 주로 이렇게 숯불에 구워 먹습니다. 프라이드 치킨을 먹거나 프라이드 치킨을 먹거나 이렇게 숯불에 구워서 파는데 이 등분, 팔 등분 이런 식으로 해서 판다고 합니다.
아, 그냥 봐도 맛있어 보입니다. 그죠? 세 사람이 세 가지 음식을 동시에 시켜서 나눠 먹고 있습니다. 여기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가 간판 글자가 빨간색이 아닌 이유는 어, 여기 유네스코 선정된 도시 정책상 원색적인 <laughs> 색깔의 간판은 못 쓰게 한답니다. 여기 보세요. 맥도날드도 검은색 간판으로 돼 있죠. 남미는 은행 대기를 하려면 은행 밖에서 줄을 서야 된답니다. 은행 <laughs> 밖에서 줄을 서야 된대요. 어, 인터뱅크라는 은행인데 앞에 대통령궁 쪽에 이렇게 관광객이 많이 모여 있는 이유가 영국의 이 버킹엄, 버킹엄 근위병들도 이렇게 근무교대 하거나 열병식 하듯이 여기도 똑같은 그런 걸 하나 봅니다. 아, 문화적인 이질감이 너무 많이 느껴집니다. 뭐 대통령이랍시고 애새끼랑 같이 서가지고 구경하는 꼬라지도 그렇고 꼬락서니도 좀 그렇고 아, 별로입니다. <laughs> 영국 거보다 퀄리티가 너무 저급합니다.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남미에 와서 어, 느끼는 점은 원래 역사는 승자를 위한 역사고 승자를 위해 기록되는 역사고, 그죠? 어, 그리고 미국이나 남미는 사실 피해 역사라고 봐야 됩니다. 그죠? 어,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다 제거하고 빼낸 피해 역사입니다. 씁쓸합니다. 형님, 이게 다 잉카인들이 짠 직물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erotic gallery라 그래서 일종의 이제 섹슈얼 뮤지엄, 성박물관입니다. <laughs> 성박물관이라 그러니까 말하기가 좀 쑥스러운데요. 어, 어, 인간의 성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